안녕하세요, 감독님. 오늘도 저희 촬영 잘 부탁드립니다.
아이, 별 말씀을요. 잠시 후에 슛 들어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기운주사, 근데 내가 왜 마녀야?
죄송합니다, 팀장님.
아무튼 나중에 봐.
슛 들어가겠습니다. 액션!
아휴, 난쟁이들도 다 나가고 뭐하지? 심심하네.
계세요.
어, 누구세요?
저는 사과를 파는 마, 아, 아유, 아니, 상인입니다.
사과요?
일단 사과 사기 전에 한번 맛부터 보시면 어떨까요? 자.
어, 맛있겠다.
음, <laughs> 백설공주!
너무 맛있잖아. 이거 어디 사과예요?
사과는 역시 당진 사과죠.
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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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한기훈 주사입니다.
예, 기운주사. 이번에 추석 홍보 영상 찍는다며? 아이고, 사과 말고 우리 복숭아도 참 맛있는디.
아, 아, 복숭아요?
계세요.
어, 누구세요?
저는 복숭아를 파는 마녀, 아, 아니 상인입니다.
복숭아요?
일단 맛부터 보시는 게 어떨까요? 자.
아, 맛있겠다.
음. <laughs> 음. <laughs> 백설공주!
너무 맛있다. 이거 어디 복숭아예요?
복숭아는 역시 당진 복숭아죠. <laughs>
네, 한기훈 주사입니다.
아, 근데 요즘 기운주사가 참 힘든가벼. 아니, 그 우리 당진 샤인머스켓 있는 것도 몰랐나? 안 먹어봤어?
아, 샤, 샤인머스켓이요?
저는 복숭아를 파는 미녀, 아, 아이, 샤인머스켓을 파는 상인입니다.
아, 샤인머스켓이요? 샤인머스켓? 아,
자.
어, 기운주사 야콘 안 먹어봤어?
아, 야콘. 네, 야콘, 야콘.
음. <laughs> 음. <laughs> 백설공주!
맛있겠다.
컷!
맛있겠다.
컷!
맛있겠다.
컷!
야콘즙도 역시 당진 야콘즙입니다. 기운주사 언제까지 해?
아니, 이거 사과만 찍기로 하셨지 않습니까? 이게 뭡니까 이게? 예?
올 추석에는 당진 특산물로 사랑을 전하세요.
사랑을 전하세요.
일상을 충전해요. 당당당진 플러그인당진 행복이 가득해요. 당당당진 플러그인당진 나를 꼭 채워주는 당신과 함께 내일이 기대되는.